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짧은 연식과 키로수를 자랑하고 있는 벤츠 E-클래스 E220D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2017년식이고 약 48,000km 주행한 차량인데요. 하부 점검과 스캐너 진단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해당 차량은 단순 견주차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누유 부분까지 all 양호 판정을 받은 아주 신차급 수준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하부 점검부터 시작해 드릴게요. 네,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tread를 먼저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배달의딜러에서는 깊이 게이지를 통해서 타이어 tread 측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신품급 8mm 기준했을 때 3.37mm, 36mm 나왔습니다. 약 45%의 tread가 남아있고요. 해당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측 편마모 없이 일정한 형태로 alignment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반대쪽도 동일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머플러 부분 상태 한번 보실게요. 머플러 부분은 열에 의한 변색만 살짝 있고요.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현관장치 쪽도 보시면 부식 전혀 없죠. 연식이 좋은 만큼 아주 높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에 rear axle도 누유 전혀 없고요. 더 안쪽에 프로펠러 샤프트도 정위치에 crack 없이 잘 위치하고 있습니다. 쭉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가장 중요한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undercover를 다 탈거를 해두었는데요. 보시는 부분이 미션 오일 pan 쪽입니다. 성능지와 동일하게 누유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고 좀 더 안쪽에 엔진 오일 pan까지 육안상 보이시는 그대로 누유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아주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차량입니다. 다음은 조수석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런 볼 조인트들의 부식 상태가 안 좋으면 하부에서 소음이 발생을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lower arm 볼 조인트를 비롯해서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 bushing과 나머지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이 전혀 없습니다. 반대쪽도 보실게요. 반대쪽도 lower arm 볼 조인트와 tie rod end 각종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없이 제자리에 잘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웜기어까지 깨끗한 상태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앞타이어 tread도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앞타이어는 5.10mm 나왔습니다. 60%의 tread가 남았고요. 정면 보시면 마찬가지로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에 확인되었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차량은 편마모 없이 일정한 형태로 alignment 상태에 양호하다라고 보여지고요. 하부에 누유 없는 차량으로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순서는 진단기 시연 순서입니다. 저희 배달의딜러에서는 사람이 보지 못하는 부분까지 이렇게 진단기를 활용해서 검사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엔진부터 검사해 볼게요. 네, 엔진의 고장 코드 감지가 안 되었습니다. 이어서 라이브 데이터로 들어가서 엔진의 구동 상태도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엔진 RPM을 보고 계시는데요. 그래프 아주 일정하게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숫자도 요동 없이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50 이내에 안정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엔진에 부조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미션도 체크해 볼게요. 네, 미션 역시 고장 코드 감지 안 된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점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원래 오일 테스트를 통해서 엔진 오일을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차량은 딥 게이지가 없는 차량으로 구입을 하시고 나시면 엔진오일 전문점에서 엔진오일 체크 후에 주행하시기를 권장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브레이크 오일 상태는 봐드릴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은 안쪽까지 깨끗하게 적정량 잘 들어가 있습니다. 고객님 이 차량 인수하신다면 엔진오일만 체크 후에 안전주행하시면 되십니다. 네, E클래스 차량 실내로 이동을 했습니다. 주행거리 먼저 확인한 뒤에 실내 컨디션과 옵션 보여드릴게요. 실주행거리 약 48,000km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주 경고등 이외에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이 안 된 차량입니다. 옵션 체크해 드릴게요. 위쪽 보시면 정품 스타뷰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해당 차량은 버튼 시동이고요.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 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썬루프 보여드릴게요. 네, 아주 부드럽게 개방 잘 되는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차량을 탑승을 했을 때 실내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거의 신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가죽 컨디션도 보실게요. 거의 새 것처럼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하차한 다음에 전 좌석을 영상에 담아 드릴게요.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해당 차량 외관 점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차량입니다. 본네트 쪽 자세히 봐도 스톤 칩이나 swirl 마크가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엠블럼과 그릴 쪽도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와 앞 범퍼까지 눈에 띄는 데미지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도 굉장히 중요하죠. 자세히 봐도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쪽과 도어 쪽에도 문콕 하나 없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휠도 보실게요. 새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쭉 돌아서 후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모습 굉장히 예쁜데요. 테일램프를 비롯해서 범퍼까지 깔끔한 모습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 라인 체크하겠습니다. 뒤쪽 휠도 새것 같은 컨디션 마찬가지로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도어 쪽과 앞쪽 휠까지 해당 차량은 외관 컨디션까지 만점짜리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E220D 익스클루시브 차량 정확하게 검사해봤습니다. 이 차량 하부부터 엔진 미션 상태는 물론 실내 컨디션, 외관까지 거의 신차급 수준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던 차량이었습니다. 제가 다 탐이날 정도로 아주 좋은 차량이었는데요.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지는 실차주 번호로 편안하게 상담 받으시고요. 좋은 구매 이뤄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